안녕하세요. Something about Russia입니다. 오늘 공부하실 첫 단어는 옵지카, 안경점 또는 광학, 광학 기계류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옵지카. 아, 그냥 옵직 하면은 안경 상인, 광학자, 광학 기계공 네, 이런 사람을 뜻하죠. 옵직, 네, 옵직. 다음에 옵지카 발라꼰네 옵지카 발라꼰네 하면, 광섬유의, 또는, 어, 옵다발라 꽃네 같은 말입니다. 옵다발라 꽃네 광섬유의. 그래서, 옵지카발라 꽃네이 까벨, 그러면, 광섬유 케이블. 옵지카발라 꽃네이 까벨, 옵지카발라 꽃네이 까벨, 광, 광섬유 케이블. 어, 옵다발라 꽃네야 스비아지, 옵다발라 꽃네야 스비아지, 광섬유망. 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우즈나이 아, 알아봐라, 네, 알아보세요. 예, 스바요 자신의 어, 중성 형태고요. 스보이는 남성형, 스바야 여성형, 스바이 복수 형태입니다. 드레니아가 중성이라서 스바요 드레니, 우즈나이 스바요 드레니 자신의 시력을 알아보세요. 네, 그런 뜻이죠. 오르간 드레니아. 시각 기관, 시각 기관, 오르간 a 레 зрения, х о р о ш е е 좋은 시력, 슬라 а б о 레 зрение, с л а б 약한 시력, т 치카 к 레 зрения, т о к а 관점, 견해, 스마이토치키 з 레 е н и 내가 보는 관점에서는 할 때는 스마이토치키 з 레 е н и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사람은 자기의 견해를 가지고 있다. 자기의 관점이 있다. 다음 단어는 бесплатно. 무료로 입니다 б е с п л а т н ы й 무료의 무상의 그다음에 남선고요. бесплатная, бесплатное, Бесплатное обучение. Бесплатное обучение. Бурюгию, Бусангию. Бесплатное лечение. Бесплатное лечение. Бурю чирю. Бесплатный вход. Бесплатный вход. Бурю и Бесплатный билет. Бесплатный билет. Бурю и Бурю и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목소리도>